본 채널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일반적인 가상자산 관련 소식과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하며 투자 권유나 재정적 조언이 아닙니다. 가상자산은 가격 변동성이 매우 크며 투자에 따른 손실은 투자자 본인의 책임입니다. 투자 결정 전 반드시 신중한 검토와 전문가의 조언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본 채널은 해당 정보에 대한 법적, 재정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인생 한방과 쪽박은 클릭 한 번으로 나뉜다. 안녕하세요. 코인매니아 엔시아입니다. 지난 6월 아이스 오픈 네트워크가 파이 생태계의 쇼핑과 지갑 서비스인 파이체인몰과의 연동을 발표하면서 한바탕 소동이 일어났었습니다. 하지만 공식 발표 후 2개월여가 지났지만 아직 현실적인 진전은 없는 상태입니다. 표면적으로는 새로운 결제 파트너십 소식이지만 더 중요한 건 파이코어 팀이 아직 공식 승인 공지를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간단히 말해 아이스는 PCM과 손잡겠다고 했지만 파이코어 팀의 허가가 없으면 실제로 파이 지갑에서 돈이 오가는 실사용 통합은 불가능합니다. 게다가 양쪽 프로젝트 모두 모바일 기반 사용자 확보를 핵심으로 하는 구조라 경쟁 관계라는 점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런 경쟁성은 파이코어 팀이 섣불리 승인을 내리지 않는 현실적 이유가 됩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아이스가 누구고 무슨 발표를 했는지, 파이 측이 왜 반응하지 않는지와 승인 가능성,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아이스 오픈 네트워크는 어떤 곳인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스 오픈 네트워크는 빠른 처리 속도와 확장성을 목표로 하는 레이어 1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 웹3 앱의 기반이 되는 네트워크로 사용자들이 개인 데이터와 아이덴티티를 스스로 통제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리고 파이네트워크와 유사한 모바일 채굴 프로젝트로 사용자는 4천만 명 이상으로 참여자가 많고 실사용 사례를 확대하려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이스 네트워크의 가격과 시가총액을 살펴보면 아이스 네트워크는 2025년 1월 정식 mainnet을 오픈했고 현재 OKX, Gate.io, 쿠코인, HTX, MEXC 등의 13개 주요 거래소에 자체 토큰인 아이스가 상장되어 있습니다. 현재 토큰 가격은 한화로 약 1원 수준입니다. 시가총액은 약 4천만 달러대이며 순환 공급량은 약 66억 개 정도입니다. 다음은 아이스 네트워크의 파이체인몰 통합 발표와 그 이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6월 3일 아이스가 파이체인몰과의 협력과 통합을 발표했고 이 과정에서 PCM 월렛에 아이스 토큰을 연동하겠다고 아이스 쪽이 자체 채널에 공지했습니다.
아이스가 파이체인몰을 노리는 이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파이체인몰은 이미 활성화된 commerce 플랫폼입니다. 파이체인몰은 파이네트워크 사용자들이 실제로 파이코인으로 상품을 사고 팔 수 있는 대표적인 쇼핑몰입니다. 즉, 실생활에서 코인을 쓸 수 있는 준비된 무대라서 아이스 입장에서는 제일 쉽게 자사 코인을 연결시켜 즉시 활용 사례를 만들 수 있는 곳입니다. 둘째, 빠른 신뢰 확보 전략입니다. 아이스는 아직 mainnet 초반 단계이고 자체 상거래 인프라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미 잘 알려진 파이체인몰과 제휴했다고 홍보하면 마치 자신들이 검증된 파트너인 것처럼 신뢰를 빨리 얻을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남의 인기 가게의 간판을 빌려오는 효과를 노리는 것입니다. 셋째, 사용자 커뮤니티 흡수 전략입니다. 파이체인몰을 쓰는 유저는 곧 파이네트워크 커뮤니티와 직결됩니다. 아이스가 파이체인몰과 연결되면 자연스럽게 파이 사용자들의 관심을 끌 수 있고 일부는 아이스로 이동할 가능성도 생기게 됩니다. 즉, 경쟁사 유저 흡수 전략인 것입니다. 넷째, 자체 생태계를 단기간에 확장시키려는 전략입니다. DApp이나 commerce를 하나씩 개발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파이체인몰을 들여오면 아이스에서는 우리도 이미 상거래 생태계가 있다고 빠르게 포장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아이스가 파이체인몰을 노리는 이유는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고 빠르게 신뢰와 사용자 기반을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파이체인몰은 파이네트워크 mainnet DApp이고 파이코어 팀의 승인 없이는 공식 제휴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아이스의 파이체인몰 통합 발표 후 현재까지의 진행 상황입니다. 먼저 통합 발표만 했지 그 이후 진전이 없는 상황입니다. 아이스 측의 발표 이후 별도의 후속 업데이트나 진행 현황 공지가 공식 채널에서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2025년 8월 현재까지도 PCM 연동이 완료되었다 또는 통합 기능이 시작되었다라는 공식 발표는 없습니다. 일부 커뮤니티나 PCM 측 내부 게시글 중 아이스 네트워크 DApp 프레임워크와의 통합을 탐색 중이라는 언급이 있으나 이는 계획 단계로 해석됩니다. 파이체인몰을 아이스와 통합하려면 파이코어 팀의 승인이 필요합니다. 단순한 링크 연동, 예를 들면 아이스 플랫폼 내에 PCM 링크를 걸거나 PCM을 목록에 올리는 것은 기술적으로 아이스가 자체적으로 할 수 있고 파이코어 팀의 승인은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PCM의 지갑 연동과 on-chain 입출금, 토큰 관리 등 파이네트워크 계정과 자산을 직접 다루는 기능을 구현하려면 파이의 정책, 개발자 SDK, 연동 규칙과 KYB 승인 절차를 따라야 하므로 파이코어 팀의 승인 또는 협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이스 네트워크가 파이코어 팀에 직접 파트너십을 요청하였으나 파이코어 팀은 아무런 답변 없이 무시하고 있는 상황임을 2025년 7월 31일 공식 트위터를 통해 밝히고 있습니다. 다음은 파이코어 팀이 아이스의 협업 요청을 무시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KYB 검증 절차라는 절차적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파이는 외부 서비스나 사업자를 KYB로 검증한 뒤에만 공식 연동을 인정합니다. 서류 심사와 신원 확인, 법무 검토, 보안 점검 등 단계가 모두 끝나야 공식 공지가 나오므로 단순 발표만으로 곧바로 승인이 나오지 않습니다. 둘째, 보안과 사용자 보호를 우선시하기 때문입니다. 지갑 연동과 토큰 입출금은 사용자 자산과 직접 연결됩니다. 파이는 검증되지 않은 외부 토큰이나 서비스와의 통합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보안 및 사기 리스크를 매우 신중히 다룹니다. 그래서 일단 침묵으로 시간을 두고 내부 확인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리소스 및 우선순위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파이의 완전한 오픈 mainnet 전환, mainnet 안정화, 정책 수립 등 내부 과제가 많아 외부 제휴 검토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공식 승인 공지는 내부 준비가 끝난 후에 내는 편입니다. 넷째, 경쟁사와의 통합을 굳이 해야 될 필요성이 있냐는 문제입니다. 아이스도 모바일 기반 채굴 모델을 가진 프로젝트라 파이코어 팀 입장에서는 경쟁성, 즉 사용자와 토큰 관심 분산을 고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파이 생태계에 직접 경쟁하는 토큰이 깊게 통합되면 사용자들이 파이 생태계 내 활동에서 다른 토큰으로 빠르게 이탈하거나 파이 기반 서비스의 성장 전략에 혼선을 줄 수 있습니다. 실무적으로는 파이코어 팀은 누가 파이 플랫폼에서 자금 결제와 자산 유통을 하느냐가 매우 민감한 사안이라 경쟁 프로젝트의 노출이 사용자 지원과 정책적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니라 생태계 전략과 브랜딩, 규제 이슈까지 연결됩니다. 따라서 아이스가 모바일 채굴, 모바일 사용자층을 노리는 경쟁사라는 사실은 파이코어 팀의 승인 보수성을 높이는 매우 현실적인 요인입니다. 다음은 향후 승인 가능성에 대해 예상 시나리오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최종 승인과 통합 가능성에 대한 시나리오입니다. 파이코어 팀이 KYB, 보안, 법무검사를 통과시켜 PCM을 통해 아이스가 PCM 월렛에 연동된다면 아이스는 파이 생태계에서 실사용 결제와 마켓플레이스 사례를 얻습니다. PCM 사용자 유입과 함께 아이스의 실사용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조건부와 단계적 통합 시나리오입니다. 파이가 보수적으로 접근하여 일부 기능인 입금과 수신만 허용하고 출금 제한 등 단계적으로 허용하거나 추가 조건, 감사, 모니터링을 붙여 통합하는 방식입니다. 아이스는 제한된 유틸리티로 생태계 노출을 얻지만 완전한 통합은 지연됩니다. 세 번째, 통합을 불허하거나 거부하는 시나리오입니다. 현실적으로 이 시나리오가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파이코어 팀이 경쟁성과 보안, 법무 문제를 이유로 최종 승인을 거부하면 아이스와 PCM 간 발표는 마케팅 및 홍보 효과에 그치고 실제 파이의 공식 생태계 내 실사용은 어렵게 됩니다. 아이스는 다른 지갑과 거래소, 파트너로 유통 전략을 바꿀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적으로 아이스와 파이가 모바일 채굴이라는 유사한 전략을 사용하는 경쟁 관계라는 점은 파이코어 팀이 신중하게 행동할 강력한 이유이며, 따라서 실제 승인까지는 많은 조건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최종 여부는 파이의 KYB 목록과 파이코어 팀의 공식 공지를 통해 확인해야 하므로 코어팀의 최종 판단을 기다려보겠습니다. 파이네트워크는 지금도 전 세계 수천만 명의 사용자와 함께 자체 생태계를 안정적으로 성장시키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 프로젝트가 파이 생태계 자산이나 DApp을 활용하려면 단순한 협업 발표가 아니라 철저한 검토와 공식 승인 절차를 거쳐야만 합니다. 아이스 오픈 네트워크의 파이체인몰 통합 발표는 흥미로운 시도일 수 있지만 파이코어 팀의 입장에서 보면 경쟁 프로젝트와의 무분별한 연결은 생태계의 신뢰성과 독립성을 해칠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파이코어 팀이 쉽게 동의하지 않는 것은 당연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외부의 통합 발표가 아니라 파이코어 팀의 공식 승인과 기술적 실행이며 이것이 없이는 진정한 의미의 파트너십이라 보기 어렵습니다. 즉, 파이네트워크는 사용자와 생태계를 보호하기 위해 신중하게 움직이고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더 큰 신뢰와 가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소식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